자, 반갑습니다. 14주차 2차 시강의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263페이지에 있는 그 이중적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x랑 y가 만약에 둘 다 상수 구간이 되면 우리가 두 개를 적분 순서에 관계없이 우리가 이중적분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었는데, 이게 그 정의역이 이제 폐구간인 형태에 대해서는 그 이중적분 결과값이 상수값으로 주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만약에 x랑 y 둘 중 어느 하나가 함수 구간으로 주어지게 되면 우리는 그것을 먼저 적분하고 나중에 우리가 상수 구간에 대한 변수를 적분을 해서 나오는 값이 상수가 되도록 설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부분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하게 될 건 이제 적분 순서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263페이지 그 중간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게 되면 이변수 함수 z는 fxy가 영역 D에서 연속일 때 D를 달리 표시하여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위에 있는 D 같은 경우는 지금 x가 상수 구간이고 y가 함수 구간이라는 소리가 되겠죠. 예. 근데 우리는 그것을 다르게 표시를 하여서 우리는 뭐다? X를 함수 구간으로 생각을 하고 y를 상수 구간으로 나타낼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이중적분 값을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도 우리가 구해줄 수 있다는 건데, 자, 예제를 조금 풀어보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제를 보시게 되면 7.2.7에 자, 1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를 보게 되면 integral 0에서 1까지, 자, y의 1까지, 그 다음에 sin x 제곱 dx입니다. 예. 그러니까 sin 안에 있는 그 각도 값이 x제곱으로 표시되어져 있는 이런 형태거든요. 자, 근데 이런 거를 우리가 적분을 하기 위해서 일단 sin x제곱, 이 피적분 함수부터 먼저 한번 관찰을 해보자는 건데, 지금 뭐냐면 여기 있는 구간은 지금 y가 있으니까 이거는 결국 뭐냐면 x에 대한 구간인 거죠. 그죠? Dy 이렇게 되겠죠. X에 대한 구간인 건데, 자, 피적분 함수 sin x제곱 같은 경우를 우리가 부정적분을 구해줄 수 있는 걸 생각해 보게 되면 그 함수를 찾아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죠? X에 대해서 적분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미분을 해서 지금 sin x 제곱이 되는 함수를 찾아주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우리는 이 식 자체를 이렇게 생각을 하자는 거죠. 이변수 함수니까 이 d를 다르게 우리가 표현을 하여서 x를 상수 취급을 해주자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sin x 제곱 자체가 상수 취급이 되어 가지고 우리가 적분 순서를 바꾸어서 좀 더 편안하게 이중적분 값을 구해줄 수 있다는 건데, 일단 우리가 요거를 조금 파악해 보기 위해서 이 d를 다시 한번 표현해 보게 되면, 일단은 x, y라는 점들의 집합인데 어떤 점들이냐면, 자, y의 구간이 지금 0에서 1까지고요. 그 다음에 x의 구간이 y에서 1까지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주어진 이 영역 D를 직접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은 y는 0부터 1까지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에 지금 그림이 그려질 거다라는 겁니다. 1보다 밑에 있는 요쪽에 0과 1 사이에 있는 요쪽에 그림이 그려질 거고, 자, 우리가 요 부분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y는 x가 되겠죠. Y는 x니까 우리가 요런 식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그 다음에 y는 x에서 이제 여기 요 부분은 이제 뭡니까? 요 부분은 뭐냐면 x는 1보다 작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런 식으로 여기가 1이 되겠죠. 네. 그러면 지금 뭡니까? Y의 범위는 지금 0에서 1까지인데 지금 x의 범위는 지금 작은 게 지금 y는 x 그래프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디가 되냐면 여기서부터 x 구간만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이 영역 D는 바로 요 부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관찰을 먼저 해주실 수 있어야 되고요. 예. 그럼 이거를 지금 뭡니까? 뭐냐면 얘는 상수 구간, 얘는 함수 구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걸 적분 순서를 변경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변경을 했을 때는 이제 뭐가 되냐면 바로 이 y는 바로 뭐가 된다? 함수 구간이 되고 이 x는 이제 상수 구간이 되도록 구간을 바꾸자라는 겁니다. 이 영역 D를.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지금 x의 구간이 상수 구간이 돼야 되니까 그 x의 범위부터 먼저 설정해 주게 되면 0에서 1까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함수 구간이 지금 y로 설정이 돼야 되니까 이 y라는 거는 범위가, 자, 위에 함수에서 밑에 함수, 그러니까 밑에 함수는 뭐가 되냐면 바로 0이 될 거고요. 위에 함수는 바로 y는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우리가 d를 다시 재설정을 해준 범위 자체가 뭐가 되냐면 x, y를 모아놓은 것인데 뭐냐면 x의 구간이 0에서 1까지고 그 다음에 y의 구간이 0에서 x까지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적분을 해줘야 되는 요 식 자체는 어차피 똑같은 d의 영역인 거니까 이거를 바꾸어서 요렇게 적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뭐냐면 integral, 자, x의 구간 0에서 1까지부터 먼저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먼저 적분해줘야 되는 걸 이제 0에서 x까지, 그 다음에 sin x제곱 d. 자, 여기서는 이제 뭐예요? 함수 구간이 y 구간으로 먼저 바뀌어가지고 그 y에 대해서 적분을 먼저 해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이제 dy dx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있는 식과 여기 있는 식이 같아진다는 소리고, 그럼 이 식을 우리가 적분을 해주기를 어떻게 적분을 해줄 수 있냐면 0에서 1까지에 자, y에 대해서 먼저 적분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sin x 제곱 전체가 상수 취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y의 sin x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Dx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 자체가 이제 뭐가 돼요? 0에서 1까지의 x의 sin x제곱 dx가 되겠죠. 이건 이제 뭡니까? 치환적분법으로 우리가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2x를 죄송해요. 자, x제곱을 t로 치환해주게 되면 여기서 우리는 2x dx가 dt가 될 거고, 그죠? 그럼 이 식 자체를 우리가 바꿔보게 되면 integral 0을 집어넣게 되면 0, 1을 집어넣게 되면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x dx가 2분의 1 dt니까 얘는 2분의 1에 sin t의 dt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걸 계산해 준 결과값은 2분의 1에 마이너스의 코사인 t에 자, 1에서 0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1을 집어넣게 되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의 코사인 1이 되겠죠. 여기서는 1도가 아니라 그 라디안 값 1을 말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계산해준 결과값을 끝까지 적어보게 되면 2분의 1로 묶어주게 되고 1 마이너스의 코사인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얻고자 하는 요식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적분 순서를 바꾸는 걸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걸 먼저 하기 전에는 D가 먼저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는지를 여러분들 좀 파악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D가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는지를 이렇게 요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직접 D를 구해 주셔야 되고, 그 D를 구해줬다면 이제 거기서 뭡니까? 우리는 상수 구간, 함수 구간으로 정해져 있는 XY들을 각각 바꾸어서, 지금 요 예제에서는 뭡니까? Y가 상수였고 X가 함수 구간이었잖아요. 그죠? 그걸 바꾸어서 X는 이제 뭐다? 상수 구간으로 설정을 해주고 Y를 함수 구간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이제 적분 순서를 바꾸어서 우리가 적분해 줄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은 자, 예제 7.2.7에 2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7.2.7에 자, 2번을 한번 보게 되면, 자, integral 0에서 a까지 integral 0에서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자, 이것만 보고도 일단 여러분들 함수 구간이 변수가 뭐고 상수 구간이 변수가 뭔지를 일단 파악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변수 함수는 이런 식으로 y에 대해서 이루어져 있는 함수가 되겠죠. 자, 뭐 물론 이 식 자체를 지금 우리가 뭐냐면 뭐 앞에서 배운 대로 삼각치환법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직접 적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D를 한번 표현해 보게 되면 integral 자, x, y라는 점인데 이 점이 어떤 점이냐면, 자, 당연히 뭡니까? x에 관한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y 구간이 바로 함수 구간이 되겠죠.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바로 뭐다? 상수 구간인 이런 형태가 될 것이고, y의 구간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서 0까지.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럼 지금 요 상태만 보게 되면 y에 대해서 적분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직접 적분을 해주기가 너무 까다롭다는 거죠. 뭐 물론 삼각치환법을 이용해서 적분해 줄 수가 있지만 우리는 이중적분이니까 적분 순서 변경해 가지고 조금 더 우리가 편안하게 적분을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단 이 D를 조금 관찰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결국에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a제곱이라는 이 원의 상반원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플러스 루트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일단 0에서 a까지니까 자, 요렇게 우리는 a를 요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x가 지금 0에서 a까지니까 우리가 요 안에서 그림이 그려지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자, 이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 상반원을 그려보게 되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a 이렇게 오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뭡니까? 0에서 y는 0에서 상반원까지니까 정의역이 지금 0에서 a까지 잘렸죠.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그 d의 값이 바로 뭐냐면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4분의 1 원에 해당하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가 바로 d가 되는 건데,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함수 구간은 상수 구간으로, 그 다음에 상수 구간은 함수 구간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 처음에는 x가 상수 구간이었으니까 얘를 함수 구간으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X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함수 구간. 그럼 일단 헷갈리니까 함수 구간을 지금 상수 구간으로 바꿔야 되니까 일단 먼저 y부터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Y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함수 구간이니까 얘를 상수 구간으로 바꾸기 위해서 y가 지금 정의되어져 있는 그 범위가 0에서 a까지가 되겠죠. 일단 이거는 뭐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찾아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x가 이제 함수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그 x가 함수 구간인데 그 x가 위에 있는 함수는 바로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함수는 바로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 x의 범위는 바로 0에서 어디까지? 루트의 a제곱 마이너스 y제곱 여기까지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d의 범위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그러면 이렇게 범위를 설정해 놓고 나서 다시 주어진 식 요거를 적분 순서를 바꾸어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주게 되면 일단 0에서 a까지는 바로 y의 범위가 되는 겁니다. Y의 구간. 그 다음에 0에서 루트 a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피적분 함수는 그대로 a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x부터 먼저 적분해 줘야 되는 거니까 dx, dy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어진 이 피적분 함수 자체는 이제 뭡니까? Y만의 함수니까 x에 대해서 우리가 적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상수 취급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자체는 계산하기를 integral 0에서 a까지 자, x의 루트 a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죠? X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그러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서 0까지 dy 이렇게 되겠죠. 그럼 0을 집어넣게 되면 0이고 루트 a제곱 마이너스 y제곱을 집어넣게 되면 각각 루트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제곱이니까 0에서 a까지의 자, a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dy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 자체는 뭐 계산하기 어렵지 않죠. A제곱의 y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a 세제곱. 죄송합니다. 자, 3분의 1의 y의 세제곱. 그래서 a에서 0까지 집어넣어주게 되면 답은 3분의 2의 a 3승. 이런 식으로 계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적분 순서를 바꾸어서 계산해 줄 수 있다는 거고, 자, 예제 7.2.8 같은 경우는 적분 순서를 바꾸어서 지금 푸는 모양으로 지금 소개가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이중적분 D를 찾아가지고 우리가 이중적분을 계산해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적분 순서를 바꾸어 가지고 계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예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한번 여러분들 직접 한번 D를 표현을 해보시고 한번 직접 한번 연습해보는 차원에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일단은 이중적분 지금 시험 범위까지는 일단은 소개를 다 했어요. 그래서 극좌표, 이중적분 요런 걸 지금 하게 될 거고, 일단은 자, 14주차 3차시까지 일단 수업을 한번 해보고 나서, 아니면 3차시는 제가 그냥 학습 자료로 한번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이중적분에 참고하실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냥 올리는 학습 자료로 한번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뒤에 나오는 극좌표 이 부분도 사실상 공업수학에서는 이제 중요하게 다루는 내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극좌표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는 그 영상도 제가 찾아가지고 학습 자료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 시험은 15주차 1차시는 지나서 2, 3차시 때 시험을 칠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세한 사항은 공지사항에 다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일단 시험 범위까지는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2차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